너무 많이 봤죠.
네, 어때요? 평상시 때 이제 화방 보면 태연 양 노래하는 걸 많이 봤을 텐데.
태연이 노래는 정말 손볼 데가 없습니다. 정말 그 호랑이가 맞는 이야기입니다.
예.
근데 영광입니다.
예, 영광입니다.
네. 어디 그렇게 잘하는지.
네.
진짜. 제가 정말 좋아했던 가수입니다.
먼저 합니까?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태연 양이 먼저 하고 센 노래를 갖고 왔을 거라고 믿습니다.
네.
고맙소 갑니까?
네.
고맙소.
아니요, 저는
김호중 씨랑 대결을 하려면 선곡이 굉장히 중요한데.
두 여인 갖고 왔습니다.
두 여인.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
아직도 지우지도 못하면서 옛사랑을 죄가 되는 사랑이라면 어차피 잊을 거 잊어야지요. 모든 거 모든 거 까맣게 잊어야지요.
진짜 여기에 나오셨다고?
분홍의 립스틱을 바르겠어요.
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라. 너를 사랑하고 있는데 있는데 네 곁에 있는데.
청학경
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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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기 오빠야.
설날 특집 한가족 대잔치입니다.
예쁜 마음으로.
너무 예뻐요, 언니. 정말 멋있으세요. 너무 고와요.
말이 돼, 죽이지 말이 돼. 황청길 보내줄게.
너 가식이지? 눈물 나와요.
오케이, 좋았어.
울고 싶 날 보러 와요. 날 보러 와요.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피었네.
죄가 되는 사랑이라면 어차피 잊을 건 잊어야지요. 모든 것 모든 것 까맣게 잊어야지요.
그녀에게 빠져버렸다.
저 공채입니다.
오케이.
꽃보다 아름다운 너.
죄송한데 라이브 들으면 깜짝 놀라는 거는 우리 선배님도 마찬가지예요.
내 마음에 쏙 드는 너. 오빠.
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알라 뿅.